일단 좀비 사태가 촉발한다면 뭐가 있어야 할지 궁금했습니다. 미국의 한 과학 사이트가 말하는 최소한의 아이템에 제 생각을 보탰습니다. 아, 지금 현재는 보위를 그라인더에 가셨답니다. 손님께서요. 도저히 답이 안 나와 제게 보내주셨습니다. 제가 사틴이 될 때까지 수작업으로 갈아내고 있습니다. 생존에 필요한 물이 일 인당 하루에 일 갤런이라고 말을 합니다. 일 갤런은 삼 리터가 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집 밖으로 안 나가도 되는 상황이라면 욕조나 집안에 있는 그릇 등으로 물을 싸그리 받아놔야 할 듯 합니다. 하지만 안전지대로 탈출하려면 정수 키트나 정수 물약이 필요하겠지요. 나중에 정수 키트나 정수 알약이 떨어질 때를 대비해 자연에서 구할 수 있는 것으로 어찌 정수를 하는지 알아놓으시는 것도 좋습니다. 제가 아는 지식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페트병을 구하기가 쉽지 않습니까? 페트병을 여기를 잘라냅니다. 머리 부분을 잘라내고 제일 밑에 천을 쑤셔 박아 놨습니다. 그리고 불을 피워서 나오는 숯을 두 번째 넣습니다. 깨끗이 씻은 모래를 집어넣고 위쪽에는 자갈로 채웁니다. 그래서 나뭇가지 같은데 매달아 놓고 밑에 정수가 된 물을 받을 수 있는 컨테이너, 그러니까 이것도 페트로 하면 되겠죠. 페트 머리 부분을 잘라내면 되겠죠. 이 부분을 잘라내서 나머지 부분을 컨테이너로 쓰면 되니까요. 그래서 물을 부어서 이 자갈과 모래와 숯과 천을 통해서 나온 물을 급하다면 그냥 마셔도 되지만 끓여 마시면 훨씬 나을 겁니다. 그러니까 많이 더러운 물일 때 이 정도 정수만 거쳐도 정수가 됩니다. 그리고 비상식량이 꼭 필요한데 제일 좋은 것은 열량을 충분히 줄 수 있는 초코바 등이 좋을 듯 합니다. 나중 생존기간이 길어지면 그건 그때그때 조달을 해야 하겠지만요. 의약품도 꼭 필요합니다. 좀비 영화 같은 것을 보면 좀비에 물려 죽는 일도 있지만 그것보다 다쳐서 상처가 나 이 차 감염으로 많이 저세상으로 갑니다. 걱정이 된다면 기회가 될 때 병원에 가셔서 아주 강력한 항생제를 처방받아 공기 밀폐를 시켜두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해열제도 꼭 챙기시고요. 그리고 실과 바늘도 무게가 많이 나가지 않으니 꼭 챙겨야 합니다. 옷 등을 꿰맬 수도 있겠지만 찢어지는 상처가 생기면 살을 꿰맬 수도 있겠습니다. 간단한 공구와 소모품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공구에는 칼, 도끼, 금속용 줄은 꼭 있어야 할 듯 합니다. 칼은 마체테 혹은 마쳇 혹은 마쉐리라고 불리우는 벌목용 칼이 상당히 좋습니다.
이유는 적당히 긴 길이에 생각보다 무게가 많이 나가지 않습니다. 마쳇은 대좀비용과 인마살상용으로 사용이 가능할 것이고, 인마들에게 잡혔을 때는 짧은 fixed가 상당히 유용할 겁니다. 날 길이가 십 센티미터는 넘어가지만 이십 센티미터 이하의 칼을 하나 소지를 하고 있다면 인마들에게 잡혔을 때 짧은 fixed가 상당히 유용할 겁니다. 날카롭게 생긴 게 좋겠죠. 주방칼이라도 꼭 챙기셔야 합니다. 또 지팡이로 쓸 수 있는 단단한 나무 봉이 꼭 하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팡이로 쓰다가 여차하면 나이프를 묶어 창으로 만들 수도 있고, 어쩌다 손에 넣을 수 있는 쇳조각으로 창날을 만들고 앞에서 말한 금속용 줄로 날을 세울 수 있으니까요. 줄만 있으면 칼이나 창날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일단 적당한 금속을 구한 다음 불을 피웁니다. 불에 쇳조각을 달굴 수 있는 만큼 달궈서 식힌 다음 금속용 줄, 야스리라고 하지요. 이것을 사용해 날을 세우고 난 다음 다시 모닥불에 달굴 수 있는 만큼 달궈서 물에 담궈버리면 나름 쓸만한 강도가 나옵니다. 핸들은 paracord에 묶어버리면 되겠지요. 여유가 된다면 또 유틸리티 나이프, 그러니까 Swiss Army knife나 plier가 다목적 툴이 있으면 생존에 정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중국산 이름 없는 제품은 내구도가 형편없으니 피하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없는 것보단 나을 겁니다. 콤팩트한 태양열 충전 패널과 충전이 가능한 트랜지스터 라디오, paracord, 밧줄 또한 생존 배낭에 겸비해 두고요. 우리나라는 총이 없지 않습니까? 접이식 활도 하나 있으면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위생용품, 비누, 수건 등을 말하는 건데 비누를 만드는 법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동물성 지방이 그나마 구하기가 쉬울 겁니다. 지방을 끓여서 건더기를 건져내 나중에 식량으로 쓰면 되고, 나무를 태워서 생긴 재를 물에 넣어 끓입니다. 재를 끓인 물을 천등으로 걸러냅니다. 그게 아마 양잿물일 겁니다. 이것을 끓인 지방과 다시 잘 섞어서 다시 끓여 수분을 증발시킨 후 식혀 말리면 비누가 됩니다. 그리고 불을 피울 수 있는 가스라이터 한 움큼이나 파이어 스틸, 그리고 간단히 물을 끓이거나 요리를 할 수 있는 프라이팬이 필요하겠고, 상황이 닥쳤을 때 이 또한 무기가 될 것이니 튼튼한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적당한 의류와 침구류가 필요하겠습니다. 이것도 상당히 중요한데 좀비 사태 초기에는 한국을 탈출할 수 있을 시 쓸 신분증과 운전면허증, 여권을 꼭 지니고 있어야 할 것이고, 나중에 전 세계가 황폐화되면 여권, 신분증은 그냥 souvenir가 되겠죠.
일단 이 정도면 생존이 가능하리라고 봅니다. 좀비 아포칼립스라고 이야기를 시작했고 그에 맞는 최소의 아이템을 말했지만 이상은 전쟁이 일어났을 때도 분명히 도움이 될 것입니다. 세상이 뒤집어지면 득세하는 건 악당일 겁니다. 그들을 피해 다녀야 할 것이고 맞닥뜨리면 필사의 각오로 죽여버려야겠죠. 어설프게 남을 돕지도 말아야 할 것입니다. 이유는 내 친절을 이용해 해를 입히려는 사람이 대부분일 겁니다. 챙겨야 할 건 내 자신과 무엇보다 내 가족입니다. 물론 가능하다면 아이들은 낯선 아이들이라도 챙겨야겠죠. 너무 극단적인 상황을 이야기해 현실성이 없다고 느끼실 겁니다. 제 딸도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이런 걸 준비해놓고 쓸 일이 없으면 좋지 않겠습니까? 호신용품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지고 있지만 쓸 일이 없으면 그 나름 좋고 필요할 시에 없는 것보다 나으니까 하나쯤은 소지하고 또 사용 방법을 숙지한 다음 섀도우 복싱과 같은 방식으로 몸에 익히는 게 좋습니다. 더 좋은 방법은 평소에 시비가 걸릴 만한 장소라든지 인적이 드문 장소 같은 곳에는 여자친구, 와이프 혹은 아이들을 데리고 가지 않는 게 상책입니다. 하지만 만약 엄한 인간들을 만나면 상황 판단이 빨라야 할 것입니다. 예를 들어 돈이나 가지고 있는 것을 내주고 상대가 물러설 것 같으면 내주는 게 최선이고, 피할 수 있으면 무조건 피해야 하고, 그게 불가능하다면 우리나라 법에 자기 방어권이 없기는 하지만 큰일을 피하는 게 우선이니까 상대를 정리하는 게 맞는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은 칼 이야기가 살짝 있기는 했지만 알고 보면 하등 쓸데없는 좀비 사태에 뭐가 필요할지 살펴봤습니다. 정말 개인적인 생각에 가까운 아이템을 말씀드렸지만 혹 제가 빼먹은 게 있다면 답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평소보다 좀 긴 영상이었는데 이까지 보셨다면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소개드릴 나이프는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러니 조만간 나이프 리뷰나 다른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건승하시고 평안하십시오. 그리고 괜찮으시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